울산으로! 춘천으로! 북춘천! 북춘천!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잘하세요.
너무 높네. 카트 열차 지나갑니다. 많이 좀 무릎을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북춘천새마을금고 이사장 김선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위하여!
자, 이렇게 젊은
울산에 있는 대왕암으로 이동한 다음에
화이팅! 둘, 둘, 셋, 셋, 둘, 셋. 그거 저기 그거 바로 편집해가지고 나중에 바로 보내줄게요.
위에가 요 위에가.
안 들렸어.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유, 너무 사바사방했습니다.
오늘 여행이 어떠셨습니까?
너무 좋았어요. Very good 따봉. 너무 좋습니다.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넣어야 되겠다, 그지? 좀 국물. 아, 오늘 관광 어떠셨나요? 아, 이사장님.
아, 너무 좋았어요. 아, 구석도 안 차고 준비를 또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아, 예, 기대해 주세요.
네. 박수. 파이팅!
안 되고 이제는 네가 알아서.
계단 조심해요, 계단.
한 20분 정도 선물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추첨 방식은 각 호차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울산 광역시 대우전문 비서관.
다음은 1호차.
자, 가서 아까도 말씀드린 너무 배부르잖아요. 가서 한번 이렇게 좀.
한 20분 정도 선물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추첨 방식은 각 호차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울산 광역시 대우전문 비서관.
다음은 1호차.
자, 가서 아까도 말씀드린 너무 배부르잖아요. 가서 한번 이렇게 좀.
2시 15분.
아, 힘들어.
아유, 오늘 여행이 어떠셨나요?
너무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옛 추억을 더듬어서 이렇게 교복도 입어보고 지금 마치 우리가 고등학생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거 뭐야?
뭐야 그게?
어머!
찍어요. 찍어요. 하나, 둘.
우리 몇 시까지 하나요?
저희 원래 20분인가요? 그랬던 것 같은데.
저희 여행 어떠셨나요?
너무 흥겹고 재미있고요. 또 우리 그 북춘천
함께 해서 너무 즐거운 1박 2일이었던 것 같고요. 마지막까지 그 활기차고 웃음 잊지 않는 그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오른손 올리면서 얼씨구 하면서 이렇게 해서 쫙 펼칠 거예요. 얼씨구.
다음에도 이용할 생각 있으십니까?
이장님 최고!
이장님도 최고!
저기 5도 지점장님 최고!
저희 금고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최고!
오늘 분위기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까?
네. 상민이 때문에 너무
아유, 화이팅! 노래 한번 어떻습니까? 죽여줘요. 죽여줘요.
이렇게 무슨 인생이라는 지나가고 있구나.
어떻게 뭐 만족하셨어요?
네. 그럼 만족 하나 만하지.
그보다 더 좋을 수는 없었어요.
그럼.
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다 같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박수! 둘 둘 셋, 셋 둘 셋. 지점장이 한번 뛰어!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북춘천 새마을금고 화이팅!